82페이지 현대 상담 과정의 인간중심 개념. 우리는 이 장에서 요약된 새로운 이론 체계를 가지고 인간중심 관점에서 상담 과정의 최근 개념을 언급하면서 마무리하고자 한다. 상담 과정은 그림 2-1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그림 2-1은 심리학적 작업에서 중점을 두는 세 가지 가능한 영역을 보여준다. 내담자는 단기간의 우정은 많았지만 오래 지속되는 관계는 전혀 가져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사실을 자신의 문제로 호소할지도 모른다. 상담에서 문제 중심적 접근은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채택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고려해보는 수준에서 내담자와 작업하기를 바랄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심리치료는 그보다 더 깊게 탐색하고 관계에서 문제를 유지하는 자아 동조적 과정에 관해 내담자와 개방적으로 작업할 것이다. 상담 작업은 문제를 독특하게 처리하는 내담자의 다양한 자기 대화를 개방적으로 끌어들일 것이다. 인간중심 접근은 자아동조적 과정이나 자기 대화를 전체적인 이야기로 규정하지 않고 자아동조적 과정과 자기 존재의 다른 근본적인 측면을 지지하는 잠재적으로 강력한 자기 경험을 포함하여 그 사람의 전체를 탐색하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치료의 소집단 중 하나다. 우리는 이것을 존재적 과정이라고 명명한다. 우리는 존재적이라는 단어를 단순히 존재, 실존주의가 아닌 단어의 형용사 형태로 사용한다. 우리는 존재적이라는 단어를 단순히 존재라는 단어의 형용사 형태로 사용한다. 존재적이라는 의미는 한 개인이 아주 의미심장한 경험을 하는 것을 말한다. 이 개념은 완전히 현상학적인 것으로 각각의 개인이 경험하는 독특한 현상을 가리키는 것이고, 이는 심리학에서의 다른 정의와 마찬가지로 설명하기가 아주 어렵고 아마도 규정하기가 불가능할 것이다. 또한 개별 사례를 제공하는 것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각각의 사례는 단지 각자에게만 중요하기 때문이다. 같은 사례라도 어떤 사람의 경우 같은 존재의 중요성을 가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우리가 말했던 것처럼 이러한 존재적 과정의 어떤 측면을 정의해 보도록 하겠다.
내담자에 대한 우리의 경험으로 볼 때 우리는 그들의 존재적 과정이 자기 경험, 자기 가정, 희망, 공포, 환상, 두려움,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경험과 타인에 대한 가정, 그리고 깊이 숨겨진 가치의 풍부한 혼합이라는 것을 알았다. 사람들이 경험하는 요소와 역동성은 그들이 보통 세상에 드러내는 자아의 측면보다는 그들 존재에 있어 더 본질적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것이 주의 깊게 보호받게 된다. 우리가 보여주는 하나의 자아를 토대로 해서 남에게 판단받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 판단받는 것은 우리의 본질을 아주 위험하게 만든다. 실제로 그것은 내담자 샌드가 설명한 대로 전멸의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다. 제 안엔 미움이 많아요. 저는 누구에게도 제 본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죠. 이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지만 제가 하는 방식으로는 보여줄 수 없어요. 저는 분노, 복수심, 입에 거품을 무는 독설을 보여줄 수 없어요. 제가 했던 방식으로 그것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제가 했던 방식으로 그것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건 너무 파괴적이에요. 폴은 상당히 다르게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같은 잠재적인 파괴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경험을 설명한다. 난 다른 사람에게 내가 나 자신에게 어떤지 이해되게 설명할 수 없어요. 그건 꿈 같은 파도가 제 몸이나 머리 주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으로 있어요. 때때로 그것은 앞으로 나왔다가 희미해져요. 정말 못났어요. 그건 내가 정말 얼마나 추한지에 관한 모든 것이에요. 내 속은 또 얼마나 썩었는지, 내 안에서 구더기가 날 먹으면서 기어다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내가 이걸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보일 수 있겠어요? 어떻게 나 자신이 그것을 보도록 할 수 있겠어요? 존재적 과정에 접근하는 것을 심하게 방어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샌드라와 폴의 사례에서 두려움은 잠재적으로 경험에 파괴적이다. 하지만 두려움 역시 다른 것에 의해 파괴되는 위험에 놓일 수 있다. 이것은 드러나는 자아가 외향적이고 강하며 회사에서 높은 직급에 어울리는 버나드의 사례에서 잘 볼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자기 자신에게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아니다.
때로는 진정한 내가 일하고 있는 나 자신을 봐요. 부드러운 경영자이고 아주 자신감이 넘치고 다른 사람한텐 고함을 치죠. 이건 진짜 나랑 정반대되는 모습을 확대한 듯해요. 내 안엔 울고 있는 작은 소년이 있어요. 나는 몸을 웅크리고 흐느껴 울고 있죠. 이제껏 늘 울어서 얼굴이 부어 있어요. 그리고 내 눈은 영원히 감겨 있죠. 나는 나의 참모습에 대한 고통으로 간신히 버티고 있어요. 나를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을 볼까봐 나는 눈을 떠 다른 누군가를 볼 수가 없어요. 때때로 내담자는 이러한 존재의 영역을 진정한 나라고 언급한다. 우리는 내담자와 작업할 때 그들의 자아에 대한 현상적인 의미를 따라갈 필요가 있다. 하지만 더 일반적인 심리학적 이론화로 확장할 필요는 없다. 사실상 그것은 어떤 핵심이 있다거나 존재적 과정 내에 있는 경험이 자아가 보여주는 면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비록 누군가에는 그렇게 느껴지더라도 말이다. 존재적 과정에 접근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상당히 다양하다. 어떤 사람에게 이 영역은 완전히 알 수는 없지만 항상 친근한 오래된 친구 같은 존재다. 그들의 존재적 과정은 오래된 시금석 같은 것이다. 그들은 가치감을 얻기 위해 현재의 경험을 존재적 과정과 비교해서 쉽게 평가할 것이다. 다른 극단적인 예로 자신의 존재적 과정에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꿈에서와 같이 잠깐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방인으로 고정해버린다. 이런 사람에게 존재적 과정을 통한 치료 작업의 선택은 그들이 가진 두려움과 직면하게 하는 것이다. 물론 인간중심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내담자에 의해 작업의 소재가 규정된다는 점이다. 그렇지만 그것은 단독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며 내담자가 상담자와 경험한 관계에서 그리고 그 관계를 통해 내담자의 두려움과 어떤 경우에는 공포가 경감되는 정도에 따라서 작업의 소재가 정해진다. 어느 내담자에게 이것은 행동적 문제에 머물게 하고 적어도 그것이 현재로서는 충분할 것이다. 다른 내담자에게는 관계가 그들을 부서지기 쉬운 과정의 고통이나 해리 과정의 공포로 몰아넣기에 충분할 것이고 그것으로 족할 것이다. 아마도 어떤 내담자는 이전에 만들었던 과정의 결합과 상담자와 함께 얻은 관계의 깊이를 통해 가장 개인적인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 영역에는 그들 자신을 포함해서 누구에게도 아직 표현하지 않은 부분, 즉 탐색을 기다리는 그들의 자기경험, 의심, 공포, 희망, 그리고 절망이 있을 것이다. 그것은 내담자가 용기를 키우도록 돕는 상담자의 기술이 아니라 상담자가 주는 인간애다. 이 책의 나머지 부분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것도 인간애에 관한 것이다.